여러분 안녕하세요. 일하며 여행하는 CEO 제노입니다. 여러분, 구매대행을 시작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감정이 뭔 줄 아세요? 제가 많은 셀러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한 가지 공통점으로 보이는 게 한 단어로 압축되더라고요. 그게 바로 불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불안이 있냐면, 내가 올린 상품이 하나도 안 팔리면 어떡하지? 남들은 다 자동 프로그램 쓴다는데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닐까? 이런 불안도 있고요. 매출이 없으면 생활비는 어떻게 해야 하지? 이런 불안들이 있더라고요. 이 불안들을 못 이겨서 뭐 삼 개월, 길면 한 육 개월 안에 포기하는 분들 제가 정말 수도 없이 많이 봤어요. 그런데 사실 이게 개인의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환경의 문제가 진짜 크더라고요. 이렇게 불안을 해소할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다들 혼자서 이렇게 흔들리다가 다 그만두고 포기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제가 말하는 구매대행 안전지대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동안 여러분들 마음속에 불안 대신에 아, 나도 기댈 곳이라는 게 있구나라는 이 안도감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구매대행을 시작한 사람들 정말 대부분이 이런 경험을 해요. 밤 늦게까지 컴퓨터 앞에 앉아서 상품을 열심히 뭐 스무 개, 삼십 개 올렸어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휴대폰을 열어서 보죠. 눈도 잘 안 떠지는 상태로. 근데 들어가 보면 유입수 제로, 판매 제로. 이게 며칠이 가도 똑같다. 그러면 마음이 굉장히 조급해지잖아요. 혹시 내가 상품을 잘못 고른 건가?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하루에 막 백 개씩 올린다는데 나도 무조건 많이 올려봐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면 대부분 여기서 뭘 둘까요? 무리수를 둬요. 그리고 나면 어떤 행동들을 하느냐? 무작정 상품 개수를 늘리거나 아니면 반자동 툴에 의존해 버리거나 아니면 그냥 역시 난 안 되네 하고 그냥 접어버린다는 거예요. 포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초보자분들이 정말 흔하게 빠지는 함정이에요. 그리고 이 함정이 혼자 있다라고 하면 진짜 벗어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도 예외가 아니었던 게 이천십사 년도에 처음 구매대행 시작했을 때 저도 제일 처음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 저는 진짜 무식하게 달렸어요. 그냥 열심히 올리면 뭐라도 팔리겠지? 라는 생각으로 하루에 막 이십 개, 삼십 개 이렇게 올린 날도 있어요. 수동으로 올리는데도. 근데 결과는 매출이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많이 빵빵 터지진 않더라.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지만 제 기준에선 그랬어요. 근데 그러다가 대량 등록 툴이라는 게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죠. 이거 괜찮을까 싶어서 바로 몇 개월 써봤어요. 제가 또 이렇게 궁금하면 그냥 못 넘어가고 다 해봐야 직성이 풀리니까 상품은 진짜 드라마틱하게 편하게 미친 듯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냥 몇천 개, 몇만 개가 그냥 올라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스토어 상품은 막 등록이 되는데 노출은 떨어지고 막 페널티 받고 내용 증명 날아오고, 근데 더 큰 문제는 판매가 된 이후에요.
그러니까 내가 뭔지도 모르는 확인도 못한 제품들, 이것들이 막 배송이 나가니까 문제가 여기저기서 터지는 거예요. 고객분들한테 막 새벽 두 시에 항의 전화가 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걸 보낼 수 있냐. 그렇게 이제 전화들을 막 받고 끊은 다음에 생각이 들었던 게, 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이게 정말 옳은 길이야? 수동으로 올렸던 상품들은 이런 게 없는데, 아, 이거 진짜 아니구나, 못 해먹겠구나. 그때 이제 저를 잡아줄 사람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안전지대 이런 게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렵지도 않은 길이었는데 그냥 눈앞에 보이는 길로 가면 되는 거였는데도 돌아 돌아 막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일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 만약 그 시절에 제 옆에 누군가가 있었다면 어땠을까? 지금도 그게 가장 안타까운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아, 옆에서 그냥 말 한마디만 좀 해줬더라면 어땠을까? 예를 들어서 제노님, 지금은 상품 개수보다 전환율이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상세 페이지를 조금만 고치면 매출이 달라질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해준다거나, 제노님, 반자동 툴 잠깐은 편해 보여도 결국 스토어 날아갑니다. 꾸준히 살아남으시려면 수동으로 계속 하셔야 돼요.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있었다면 제가 그 길을 돌아 돌아 돌아가지 않고 정말 덜 돌아가고 확실히 빨리 성장할 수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게 바로 저는 이 안전지대의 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혼자서 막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갈팡질팡 헤매는 시간을 줄이고 정말 제대로 된 방향으로 이렇게 이끌어줄 수 있는 힘, 이 안전지대가 없는 사람들이 결국 다 비슷한 결말을 맞더라고요. 많이 다르지도 않아요. 몇 달 버티다가 에이 못해먹겠어 포기, 스토어 정지당하거나 내용증명 날라와서 멘붕 오거나, 단기적으로 매출은 나는데 장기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에 대한 플랜이 전혀 없다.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막 수백 명의 셀러들을 보면서 이런 패턴을 진짜 수없이 확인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정말 다들 똑같이 누구 하나 다른 거 없이 열정적으로 시작해요. 이번에는 꼭 성공할 거야. 나는 저 사람들하고는 달라. 나는 무조건 잘할 거야. 잘 될 거야. 다짐하죠. 근데 혼자서만 싸우면 오래 못 간다는 거예요. 반대로 이런 안전지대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점이 도대체 달랐을까? 실제 있었던 내용들을 공유해 드리자면, 이 반자동으로 육 개월 동안 했던 분이 있어요. 매출은 막 오십만 원 언저리, 멘탈을 막 바다닥 다 부서지셔가지고 오셨어요. 근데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수동으로 전환하시고 한 달 만에 매출 오십만 원 만들고 지금은 월 오백만 원 이상 만들면서 꾸준히 성장하고 계세요. 또 어떤 분은 정말 구 개월을 미친 듯이 하셨는데 누적 매출이 이백만 원이 안 됐대요. 근데 이 저희 안전지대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적의 루틴을 만들고 방향을 잡고 오 개월 만에 천만 원 매출 달성하셨어요.
퇴사 후에 정말 불안해하던 분들도 있었거든요. 혼자였다면 중간에 무너졌을 텐데 정말 안전지대에서 동료들과 함께 하니까 불안도 줄어들고 힘도 얻으면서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계시는 이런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안전지대에 들어온 사람들의 변화예요. 많은 분들이 똑같은 불안을 겪더라도 혼자서 버티는 사람과 함께 버티는 사람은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제가 만든 공간이 있는데 이게 바로 일하며 여행하는 CEO 카페라는 거예요. 줄여서 일여씨 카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는 단순히 막 정보만 주고받는 공간이냐 라고 하면 아닙니다. 제가 이 커뮤니티를 만들면서 목표로 했던 게 좀 구매대행에서 좀 안전하게 안전지대 같은 거를 마련해 주자라는 생각이었어요. 구매대행을 진짜 기초부터 탄탄하게 배울 수 있고 셀러분들의 실패담 솔직하게 공유하라고 말씀드리고 경험자분들이 정말 나만의 노하우도 나눌 수 있는 곳, 초보자분들 질문하시면 선배들이 대답해 줄 수 있는 그런 구조, 그런 걸 만들고 싶었어요. 진짜 혼자가 아니라 같이 함께 걷는 이런 동료들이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속가능한 방향을 제시해주자. 그게 바로 일여씨 카페예요. 저는 이 일여씨 카페를 전쟁터에 비유하자면, 굳이 전쟁터에 비유하자면 후방기지라고 표현을 해요. 아니면 후방보급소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전쟁터 나가가지고 전선에 나가서 싸우다 보면 지치고 힘들고 막 탄약도 떨어지고 부상도 입을 거예요. 근데 그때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냥 생을 마감하실 거예요? <laughs> 후방기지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무너지죠. 근데 든든한 후방기지가 있다. 가셔가지고 다시 충분하게 보급도 받고 뭐 상처 난 거 치료도 받고 내가 그동안 어떻게 썼지? 어떻게 앞으로 해야 되지? 이 전략도 점검하고 그러고 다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구매대행 똑같아요. 이 전쟁터 같은 진짜 온라인 시장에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게 후방기지, 안전지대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매대행에서 가장 무서운 게 뭔 줄 아세요? 실패하는 게 가장 무서운 걸까요? 아니요. 혼자서 정말 어딘지도 모르는 길을 막 간다. 그러다가 흔들리고 좌절하고 포기하는 거. 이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좀 흔들리지 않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안전하다는 곳, 이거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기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동료들이 있는 곳에서 하셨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방향을 잃지 않도록 잡아주는 곳에서 하셨으면 좋겠다. 그게 바로 제가 말하는 이 구매대행 안전지대예요. 그게 일여씨 카페예요.
지금 여러분들 바로 일여씨 카페에 오셔가지고 저희랑 같이 한번 시작해 보세요. 진짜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끼실 거고요. 함께하는 동료들이 얼마나 따뜻한지 느끼실 거예요. 카페 주소는 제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 빨리 오셔가지고 자, 글도 좀 읽어보시고 여기엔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있나 한번 둘러보세요. 직접 경험해 보시고 진짜 안전하게 함께 하셨으면 좋겠다. 그러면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셔가지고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